윤석열과 이재명, 이재명과 윤석열의 여론조사를 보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만 여론조사는 그 추이 이외에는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이재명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이재명은 그냥 서 있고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죠. 예, 저도 선거를 여러 번 해봅니다만 선거하면 이 올라갈 때는 압니다. 뭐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 사람들이 뭐에 대해서 나의 관심을 가지고 있다. 사람들이 뭐 때문에 나에게 투표하려고 하고 있다. 나의 미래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홍문종 미래의 가능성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 아니면 홍문종의 철학에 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홍문종이가 살았던, 여태까지 살았던 홍문종의 모습에 사람들이 박수와 격려를 보내고 있다. 뭐 이렇게 몇 가지, 사람들한테 지금 어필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뭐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대충 그래도 그립이 잡힙니다. 그런데 이게 떨어질 때는 말이죠. 이게 뭐 때문에 떨어지고 있는지 잘 몰라요. 뭐 때문에 떨어져 있는지 잘 모르는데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병에 대해서, 이 떨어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진단하는 사람이 너무 제각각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입 가진 사람은 다 떠들어요. 그것도 이 정치판의 특징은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말이 맞다는 거잖아요. 자, 어떤 사람은 선대위 구성이 제대로 못 되고 선대위가 중구난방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뭐 김종인이 완전 새로 개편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분이 개편하는 것이 그 나물에 그 밥이지 무슨 개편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뭐 이런 의미를 가질 수 있겠죠. 또 두 번째는 이준석 당대표가 저렇게 아이들처럼 밖에 나가서 저렇게 방황하고 있어서 저것 때문에 지금 떨어지고 있다. 또 세 번째, 그 부인의 사과, 이게 뭐 바깥에서는 사과를 한 건지 남편한테 무슨 연설을 쓴 건지 국민들을 뭘 어떻게 하는 건지 뭐 이제 이런 얘기들 나오죠. 그거와 함께 뭐 지금 장모님 뭐 1년 또 뭐 받았다, 뭐 양평에 지금 뭐 들어가고 있다, 뭐 이런 것들, 뭐 윤우진 사건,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아직 안 나올 사람들이 겁내하고 있는 윤석열 본인의 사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떨어지고 있다, 뭐 그런 얘기 하겠죠.
또 제가 말한 것처럼 윤석열의 말실수라는 건 뭐 본인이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는데 그냥 좀 죄송한 얘기로 그냥 주워들은 얘기를 막 하는 거죠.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저렇게 하루에 한 번씩 말실수를 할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실수를 하고 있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을 뭐 하고 그 중에서도 뭐 때문에 떨어졌다, 뭐 때문에 떨어졌다, 뭐 때문에 떨어졌다 이런 얘기하죠. 이회창 대통령 떨어질 때 뭐 몇 가지 얘기가 있는데 뭐 아들 병역 비리 때문에 떨어졌다. 그리고 그 당시도 선대위에서 선대위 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대통령 이회창 다 된다고 그래서 밖에 나가서 선거운동할 생각 안 하고 네가 무슨 장관하고 내가 무슨 총리하고 내가 무슨 지사하고 뭐 이딴 생각만 하다가 결국은 말하자면 선대위가 활성화되지 않아서 뭐 떨어졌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죠. 또 저는 뭐 가장 큰 선거 패인 중에 하나가 DJP 연합이었다고 보는데 BJT 연합 병역 비리 뭐 이런 거였는데 말하자면 큰 틀에서 큰 틀을 놓쳤다는 거죠. 지금 이제 윤석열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하든지 안철수와 통합을 통해서 결국은 야권의 새로운 후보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겁니다. 제가 여론조사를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안철수도 10몇 프로가 올라왔다는데 윤석열에게 사람들이 다가가서 그러면 야권 통합 후보를 한번 생각해봐라. 근데 윤석열 후보는 전혀 그런 생각 없다는 거죠. 흡수 통합하겠다는 생각만 가지고 있는 거죠. 노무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노무현 엄청나게 떨어져가지고 후보 교체해야 된다는 얘기 때문에 노무현이 잠을 못 잤어요. 근데 사실은 그때 정몽준이라는 사람이 노무현이라는 사람보다 더 인기가 좋았거든요. 그런데 노무현과 정몽준의 여론조사, 1대1 여론조사, 이게 무슨 저 윤석열이 뭐 저 국힘당하고 국민당 국민의당하고 합쳐가지고 여기서 무슨 하자, 이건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당세가 워낙 크기 때문에. 노무현 방식의 단일화, 이것만이 유일하게 이 정권이 윤석열이 만약에 부활하고 후보로 당선될 수 있는, 대통령으로 당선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이 길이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지금은 안철수가 그 길을 반대할 수 있을런지 몰라요. 안철수는 이제 자기들이 말한 것처럼 1월 말이면 골든크로스가 일어나고 자기들이 메이저 후보가 되고 이재명과 안철수의 대결에서 결국은 안철수가 이기게 된다. 그리고 윤석열이는 그저 제3의 후보가 되고 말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바리까댕이를 붙잡고라도 안철수와 윤석열은 단일화하는 것이 이 떨어져가는 트렌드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만약에 제가 드린 말씀에 대해서 만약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은 나쁜 놈입니다. 제가 옛날 황교안 대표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황교안 대표에게 종로에 출마하라고 그러는 놈 있으면 나쁜 놈이다. 왜? 그건 황교안 대표가 떨어질 게 눈에 뻔하고 결국은 당의 그립을 잃고 당대표로서 지위도 떨어지고 결국은 아무것도 아닌 황교안이 될 것이다. 결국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만약에 안철수와 단일화 없이 나간다면 떨어지는 거죠. 안철수와 단일화가 되면 그 다음에 제가 드릴 말씀은 있어요. 안철수와 단일화 플러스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과의 단일화거든요. 다 박근혜 대통령이 뭐 후보로 나온다는 것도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 지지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 두 사람이 단일화된 다음에 이 단일화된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이 지지하는 사람 마음을 끌어들이는 사람이 결국은 이번 선거의 승자가 될 것이다. 지금 여러 가지 여론조사 아마 윤석열 측에서 우울할 거예요. 또 안철수는 상당히 기분이 좋을 겁니다. 예. 그러나 두 분에게 아직도 거의 50% 50%의 기회가 있습니다. 이 기회를 단일화를 통해서 만들어 성사시키시기 바라고 정권 교체를 단일화된 후보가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울려 퍼지는 큰 기상을 보아라. 조국이 우리를 힘껏 부르는 준엄한 명령이다. 태극기 높이 받들고 대한 미래 내가 지킨다. 후대가 기억하리라 너희의 국심. 나가자.